아, 천안 조용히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SBS아카데미게임학원 천안지점 안견 원장이라고 합니다. 이번 천안 진로체험 박람회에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천안 소재의 중학교 4,000명 이상의 학생이 방문하는 큰 박람회입니다. 천안 진로체험 박람회 종류를 좀 설명해드리면 진로체험, 학과체험, 대학생 진로 멘토링, 직업 명인 특강, 문화예술 공연 등 120여 개의 부스가 참여를 하고 있고, 청소년들이 미래 직업에 대해 고민이 많고 학교에서 배우는 것으로는 다 알기 어려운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눈으로 보고 직접 체험을 하면서 직업에 대해 고민이 될 수 있는 좋은 취지의 박람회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SBS아카데미게임학원 천안지점에서는 이번 학생들이 게임 캐릭터를 직접 그려볼 수 있도록 체험을 도와드렸고, 웹툰은 어떤 식으로 제작이 되는지 직접 그려봄으로써 게임 원화가나 웹툰 작가에 대해서 진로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게임을 직접 개발해서 제작한 게임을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게임을 이렇게 개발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, 게임 개발자의 직업에 대해서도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SBS아카데미게임학원 천안 지점은 많은 학생들에게 게임과 웹툰 분야의 진로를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많은 기여를 해드림으로써 천안 지역에서 핵심 교육기관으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